트로트 세계에서 외모 변신으로 인생이 극적으로 바뀐 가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 속에는 눈물과 고통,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이 얽혀 있으며 성형을 통해 놀라운 자신감을 얻어 대중들에게 당당히 나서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트로트 가수 박서진, 진해성, 홍진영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들의 환골탈태는 그저 외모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닌 삶 전체를 바꾸는 놀라운 여정의 일부였습니다. 먼저 박서진의 이야기는 트로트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는 동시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한때 무명 시절을 보내며 경제적인 어려움에 시달렸고 가수로서의 자리를 잡기 위해 치열하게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는 그에게 큰 장애물로 다가왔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그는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무려 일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들여 쌍꺼풀 수술을 시작으로 코와 눈 성형까지 진행하며 현재의 외모를 완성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단지 외모 변신을 위해 성형을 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의 성형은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을 넘어서 자신감을 되찾고 무대 위에서 더욱 당당하게 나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박서진의 경우 외모 변신 이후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주목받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 그의 성형 전후 모습을 비교하며 더욱 호감이 가는 외모로 변신했다는 평가가 이어졌고 트로트계에서 그의 입지는 날로 높아졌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외모 변신이 아니라 무명 시절의 상처와 가정사에서 비롯된 고통을 딛고 일어난 한 인간의 성장 스토리로 읽힙니다. 박서진은 이복 형제와의 복잡한 가정사 속에서 성장했으며 어린 나이에 가족들의 비극적인 사망 사건을 겪으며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험들은 오히려 그가 지금의 위치에 오를 수 있도록 단단한 마음가짐을 가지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자신을 장구의 신으로 자리매김하며 그가 장구 연주와 함께 보여주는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트로트 팬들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외모만큼이나 열정적이고 개성 넘치는 무대 장악력은 성형을 통해 얻은 자신감과 함께 그의 가수로서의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의 성형은 단지 외모를 변화시키는 수단이 아닌 그의 삶 전반에 걸친 자신감 회복과 트로트 가수로서의 확고한 자리매김을 위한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진해성의 이야기도 외모 변신으로 대중들의 주목을 받은 사례 중 하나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성형을 선택한 것은 큰 결단이었으며, 이를 통해 더 뚜렷한 이미지를 구축한 그는 팬들 사이에서 더욱 호감을 받게 되었습니다. 진해성은 쌍꺼풀 수술을 통해 현재의 날카롭고 뚜렷한 외모를 완성하며 무대에서 빛나는 카리스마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는 과거 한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쌍꺼풀 수술을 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더 나은 모습을 대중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성형을 결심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은 오히려 대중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고, 성형을 통해 가꾼 외모는 그의 무대 매너와 조화를 이루며 그를 더욱 매력적인 가수로 만들었습니다. 진해성의 성장 배경 역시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기까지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했는지 보여줍니다. 그는 부산 해운대와 홍대거리에서 기타를 메고 버스킹을 하며 노래 실력을 쌓았고, 나훈아의 울긴 왜 울어를 오디션 무대에서 열창하며 실력파로서의 입지를 다져나갔습니다. 외모 변신은 단순히 겉모습의 변화가 아니라 그의 이미지와 브랜드로 확장되었으며, 그의 이름인 진해성에는 그만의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성공을 상징하는 별을 뜻하는 성과 고향 진해의 이름을 결합한 예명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의 고향 사랑과 성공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은 이름은 그가 자신의 외모와 브랜드 이미지를 어떻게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그의 경력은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진 치열한 노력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에스엠 오디션에 참가하고 군복무 시절에도 노래 실력을 발휘하며 사랑받은 그는 이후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우승하며 대중들의 인지도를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우승 이후 이모와 이모부에게 눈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의 가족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팬들에게도 따뜻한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태도는 팬들에게 더욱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음악과 사람을 향한 진정성 있는 마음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진영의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있어 변신이 어떻게 큰 역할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홍진영은 대중들에게 코성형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오히려 더욱 호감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쌍꺼풀 수술 농담에 대해 솔직하게 코성형 사실을 밝혔고, 이러한 솔직한 태도는 대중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로 다가갔습니다. 성형에 대한 대중의 인식을 깨며 그녀만의 매력을 구축한 홍진영은 단순히 외모 변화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가수로서의 뛰어난 가창력과 열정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홍진영의 가수로서의 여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어린 나이에 연극으로 연예계에 발을 들였고 걸그룹으로 데뷔를 두 번 시도했으나 실패를 겪었습니다. 트로트 장르로의 전향을 결심하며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고, 처음에는 아이돌 출신이라는 편견 속에서 많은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트로트 음악이 젊은 층에서도 인기를 끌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대중들에게 큰 인기를 얻으며 사랑의 배터리라는 히트곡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 곡은 그녀가 대중들에게 트로트 가수로 자리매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으며, 곡에 대한 고민과 노력 끝에 이룬 성과였습니다. 홍진영은 성공을 이룬 이후에도 대중들에게 늘 겸손한 태도로 다가가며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은 단순히 연예인을 넘어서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냅니다. 물론 그녀의 경력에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논문 표절 사건은 대중들의 신뢰를 무너뜨렸고, 그녀는 이에 대해 학위를 반납하겠다고 밝혔지만 대학 측의 절차에 따라 학위는 취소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여러 방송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그녀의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홍진영은 여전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실력과 성과로 평가받고 있으며, 외모나 학위 문제가 아닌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 대중들과의 소통이 지금의 성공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홍진영의 성공은 단순히 성형이나 논란을 넘어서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발전의 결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트로트 시장에서 그녀가 여전히 사랑받는 이유는 그녀의 진정성과 대중들에게 전하는 깊은 감정 때문입니다.
진, 진해성, 홍진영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단순히 외모 변신에 그치지 않습니다. 성형을 통해 외모를 변화시키고 자신감을 얻은 이들의 이야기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 무대 매너, 팬들과의 소통 등 모든 면에서 자신을 성장시켜 나간 결과 오늘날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의 환골탈태는 단순한 외적 변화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들 각자가 겪은 고통과 희생, 팬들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진정한 모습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계 이들 성형 성공 사례는 성형이 단순한 외모 변화를 넘어서 삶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하며 팬들에게도 커다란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고 있습니다.